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네, 어머님하고 오늘도 개척산행을 한번 또 해볼까 하고 나왔습니다. 어제는 정말 <laughs> 난초 보기 어려웠어요. 하나 봤습니다. 하나. 오전에 한 산 네 개 정도를 탔는데 한 세 개? 세 개 정도를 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햇빛이 잘 되는 양지 쪽으로 타, 탔는데 난초 하나를 봤습니다. 입변 개체 하나. 그 영상에 올리질 못했고요. 그러면서 오후에 다른 지역으로 가면서 이제 그쪽에서 어, 산행을 하면서 이제 개척 산행을 했는데, 아, 저희 지역은 난초가 너무 없기 때문에 이제 폭탄으로 떨어지는 그런 자리, 생강이 많이 있는 형성되는 자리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엄청 어려워요. 난초가 자생하는 데가 너무 없기 때문에. 근데 어제 타보지 않은 개척 산행을 하면서 어, 좀 괜찮았던 어, 한 스무 평 정도 가량 되는 생강 밭자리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예, 찾았는데 그쪽에서 어, 환엽 삼 반 하나랑 그 다음에 환엽변 입변 생강을 하나 만났고요. 그쪽 산 뒤쪽으로도 제가 어, 좀 탐란을 해볼까 해서 그쪽으로 이 차 탐란을 갑니다. 엄마, 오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
음, 단엽, 단엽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단엽은 보기가 어려워요, 산에서. 저희 어머니는 단엽만 좋아하시네요. 작은 난초. 그래서 저는 오늘 한 문희종이라도 삼 반, 어제 약한 삼 반이었지만 어, 삼 반을 하나 그 자리에서 만났기 때문에 어, 그 반대쪽이라도 한번 문희종이라도 한번 좀 도전해보기 위해서 그쪽으로 다시 음, 개척산행을 가볼 예정이고요. 예, 산지에 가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감사합니다. 산에 입성, 입산 중입니다. 어, 이쪽으로 올라가서 산이 좀 높아요. 높아서 저희 어머님 잘 모시고 천천히 산행하면서 그 밭자리, 그 어제 만났던 그곳을 넘어서, 네, 그 옆으로는 제가 탐란을 못했기 때문에 그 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히 이렇게 부엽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난초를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우선 대주를 찾으면 그 주변으로 만약에 한 척짜리, 두 척짜리 동자미가 나오면, 아, 이제 생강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제가 찾아가는 분이 있는데, 아, 정말 어렵습니다. 개척산에 이렇게 낙엽이 많아가지고 정말 미끄러워요. 아우.
아, 또 어, 산행 이어가면서 개체 나오면, 아, 경사가 하도 가파라 가지고 어, 영상은 산지 뭐 하나 찾으면 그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탐난하면서 햇빛이 잘 드는 이렇게 일조량이 좋은 절개지를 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어, 난초 특성이 이제 조금 제 이제 느낌적으로 어, 경험상 삼반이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개체들이 좀 보여지네요. 어, 좀 몇 개체 많지는 않고, 많지는 않고요. 그 밭자리 위 주변으로 가려고 지금 아직 하발지, 예, 하발지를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요. 지금 난초가 이렇게 대주가 하나 있습니다. 이 대주 주변으로 이렇게 하나, 한, 한 개, 예, 저 위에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저 위에도 난초가 이제 몇 개 없어요. 몇 개. 몇 개 없는데 입에는 삼반이나 이런 무늬가 안 들어 있습니다. 예, 무늬는 안 들어 있고요. 자, 입장수는 하나, 둘, 셋, 네 장짜리, 네 장짜리고요. 자, 이렇게 모양 끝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음, 이쪽에는 잎 끝으로 약간 소멸의 삼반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어, 삼반 개체들이 어, 요렇게 여기 보시면 잎장이 완전히 찢어져 있어요. 이렇게 끝이 짝변처럼 이런 식으로 찢어져 있습니다. 어, 잎도 우글우글하고, 어, 제가 볼 때는 요거는 경험상 삼반은 맞아 보이는데, 어, 요거를 한번 차단해 볼지 아니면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개체들이 지금 다 삼반성을 다 띄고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삼반은 제가 이제 경험상 느껴보니까 햇빛 일조량하고 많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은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가쪽으로 흔적만 남깁니다. 이렇게 제가 하우스에서 삼반을 음, 삼반화가 피는 어, 삼반이 잘 들어가는 개체를 하우스 햇빛을 일조량을 많이 줬더니 이런 현상을, 예, 이런 현상을 띄고 삼반 무늬는 다 소멸이 돼요. 아, 삼반도 이게 그 스크래치처럼 이렇게 줄로 이렇게 짝짝짝짝 나와져 있는데, 어, 그것도 삼반도 잘못하면, 예, 타기 때문에 햇빛이 너무 센 데는, 어, 제 생각에는 녹을 띄웁니다. 예, 타기, 타지 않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녹을 띄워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지저분하게 이 면 자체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어, 제 느낌으로는 요거는 삼반으로 보여지네요. 여기가 햇빛이 너무 잘 받다 보니까는 이렇게 가쪽으로 복륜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는 개체, 이런 개체를 해서 제가 산반화를 저희 지역에서 이런 개체들은 어, 이런 개체에서 산반화를 피웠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어, 앞에 아까 있던 생강촉보다는 요 개체를 한번 채란해 보도록 하고요. 음, 꽃을 볼 때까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이거는 산반화가 물릴지 안 물릴지 이제 제 나중에 어, 경험상 산반화가 물린다고 하면은 어, 요런 산에서도 산행에서도 햇빛이 잘 드는 자리면 요런 개체는 제가 나중에도 한번 채란을 해볼 것 같습니다. 예. 제 느낌상으로 이건 산반이 맞아 보이는데 한번 이거 채란해서 어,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반화가 피어주길 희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가 난초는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개척산행을 하는데 어, 저는 스타일이 난초 대주를 만나든 어, 생강 원, 어, 동자묘 두 촉짜리를 만나나 그러든 한번 앉아버려요, 땅에. 그러니까 이 그게 습관이 돼서 저희 지역은 난초가 <laughs> 너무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요즘 시기에 이렇게 낙엽이 또, 또 많이 깔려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한 난초 하나를 만난다면 그 자리를 앉아서 좀 앉아야 주변에 난초가 좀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저는 난초를 좀 지금 한 이삼십여 촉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고요. 예, 그 정도 보고 있는데 어머니는 그 저 하발지에서 가시는데 난초를 못 보셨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어머니 쪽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는 길에 이쪽에 보면은 어, 정말 좋은 아롱이가 있네요. 이렇게 백울 쪽으로 완전 아롱이가 쫙 깔려 있습니다. 어, 잎마다 다 이렇게 아롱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도 은은하게 다 깔려 있어요. 아롱이가 백울 쪽으로. 네, 이렇게 꽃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네, 꽃은 달려 있는데 포이는 이렇게 길은데 여기가 좀 짧아요. 근데 두화나 이런 건 아니지만은 음, 꽃을 따서 확인은 하진 않겠습니다. 예. 네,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이쪽에 탐란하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색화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롱이가 정말 좋아요. 지금 어, 사피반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망지가, 망지반이 많이 쫙 깔려 있는데 꽃이 색화가 나오면 좋겠네요. 기대를 하고. 근데 아롱이에서는 색화는 안 나오겠지만 꽃반이길 기대하면서 그냥 이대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놔두고 저쪽에도 난초가 좀 하나 보였어요. 제가 앉아, 앉아봤더니 어, 저렇게 난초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많지는 않고 조금씩 보여집니다. 어, 앉아봤더니 이것도 보였는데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는 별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예. 별건 없네요. 딱 봐도 이쪽이 산반이, 산반성 잎들이 나와서 기대감은 좀 있는데, 예, 확실하게 아까 그 개체 하나만 찾아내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한번 어, 신화철 올라올 때쯤에 낙엽이 떨어지기 전에 이쪽을 한번 와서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난초가 더러 보이네요. 음, 더 좋은 개체 만나면 또 밭자리를 만난다든지 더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난초 많은데 왜 난초를 못 찾아? 그러면 영상 또 난초 또 찾아서 개체가 나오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자뷰 아닙니다. <laughs> 어제 산행하면서 그 영지를 만났어요. 예, 어제 그 자리 아닙니다. <laughs> 여기도 영지를 만났는데 어제와 똑같은 어, 그 버섯이 이렇게 같이 자생을 하네요. 아, 이제 난초 어, 탐람 말고 버섯을 해야 되나 봐요. 난초는 보이지 못하고. 아, 참 영지를 이렇게 보고 가네요. 오늘도 반갑다 영지야. 아, 좋은 난초 좀 보여줘라. 밭자리라도. 버섯만 보여주지 말고. 아, 이제 버섯 산행을 해야 되나 진짜로. <laughs> 난초가 많이 안 보이네요. 아, 그래도 뭐 영상 찍을 게 없어서 이런 걸 찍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하고 이쪽 하발지를 아예 내려왔습니다. 하발지를 내려와서 이쪽에서는 그래도 어, 가능성을 확인했어요. 난초는 확인을 했고, 난초 잎들이 음, 정말 좋은 난초는 안, 못 만났지만 어, 산반성을 띈 잎들이 몇 개 좀 보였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낙엽이 너무 많아서 어, 낙엽이 떨어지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와, 오는 걸로 하고요. 어, 요 앞산, 요 앞산을 탐란을 하면서 저 위로 올라가서 어, 이런 오히려 이런 등, 그 등산길이죠. 등산로 주변에 이렇게 계곡 있죠. 이렇게 계곡. 계곡 있어서 이 밑으로 탐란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생강근들이 나오는 자리를 어, 좀 한두 군데는, 한 군데 정도는 찾을 것 같습니다. 아, 한번 이쪽 주변으로 탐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은 음, 생강 밭자리를 하나를 만날 것 같은데, 아, 탐란해보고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산을 탐란하면서 이제 하발지 쪽으로 좀 내려왔습니다. 이제 생강이 뿌려진 자리를 하나 찾는데요. 어, 단엽의 가능성이 있네요. 무늬는 아직 안 들어있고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예, 먹엽이고요. 어, 그, 어, 엽성이 괜찮다 보니까는 그 인중이 표현이 잘 안됩니다. 예, 빳빳하고요. 이 떡잎도, 떡잎이 이렇게 좀 넓게, 예, 좀 넓고 입장 세 장에 지금은 조금 약해 보입니다. 예, 세력을 받으면 제 느낌엔 단엽 같아 보이네요. 여기 있고, 자, 이쪽에도 지금 난초가 있어요. 이거 또 장단엽처럼 모양은 그래 보이는데, 자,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요거는 입장, 이것도 입장 세 장이고요. 어, 떡잎도 이렇게 하나 딱 요거가 더 있는데, 뿌리도 딱 모촉이 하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뿌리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좀 나오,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좀 길긴 한데, 음, 뿌리도 닭발 뿌리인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되지만은, 예, 단엽성 변으로, 이건 단엽변으로 갈 것 같습니다. 몇 개체가 지금 보여지네요. 음, 생강들이 엽성들이 좋습니다. 지금 음, 몇 개체만 제가 채란해 볼 생각인데요. 가능성 있는 개체들만 보겠습니다. 요것도 라사지나 이런 건 표현은 잘 안 되는데, 예, 변들이 상당히 괜찮네요. 어. 아, 그래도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좀 발전을 많이 한 요 개체는 예, 모촉이 하나 있었고요. 발전을 좀 많이 했네요. 떡잎이 이렇게 넓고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딱 초개체하고 요 개체만 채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발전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제 느낌엔 다음 신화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어, 좀 더 탐란을 해보고요. 아, 아, 생강 위주로 탐란을 하기 때문에 변들이 갖춰진 거는 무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무늬가 안 나오네요. 아, 개척산행 어려운데 좀 더 탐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